한 번쯤 궁금하지 않으셨나요? 왜 지구에는 이렇게나 다른 생물들이 살고 있을까요? 아주 작은 세균부터 저 깊은 바다의 거대한 고래까지 이 모든 생명들은 사실 수십억 년에 걸쳐 이어진 하나의 거대한 드라마, 그 주인공들입니다. 오늘 그 드라마의 핵심 비밀인 진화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요. 자, 그럼 이 질문에서부터 한번 출발해 볼까요? 도대체 어떻게 우리 지구가 이렇게나 놀라운 생명체들로 가득 차게 된 걸까요? 함께 그 답을 찾아 떠나보는 거죠. 좋아요. 이 거대한 미스터리를 풀 첫 번째 단서는 바로 변이라는 개념입니다. 이게 모든 변화의 출발점이라고 할 수 있죠. 변이가 뭐냐면요. 쉽게 말해서 개성 같은 거예요. 우리 사람들 얼굴이 다 다르듯이 같은 종이라도 조금씩 다른 점들이 있잖아요. 이 개성은 생명의 설계도인 유전자에 새겨진 아주 작은 차이들 때문에 생겨요. 그리고 바로 이 사소해 보이는 차이들이 진화라는 거대한 드라마를 만드는 첫 번째 재료가 되는 겁니다. 자, 여기 무당벌레들 좀 보세요. 똑같은 종인데 어때요? 다 똑같이 생겼나요? 절대 아니죠. 점 개수도 다르고 색깔도 미묘하게 다르잖아요. 이게 바로 우리 눈으로 바로 볼 수 있는 변이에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모든 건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돼요. 여기 호랑나비들도 마찬가지예요. 날개 무늬의 작은 차이 하나하나가 말하자면 진화가 고를 수 있는 메뉴판의 옵션 같은 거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모두가 다 똑같은 복제품이었다면 환경이 확 바뀌었을 때 그냥 다 같이 사라져버렸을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이 다양성이야말로 생존을 위한 최고의 보험인 셈이죠. 자, 이렇게 다양한 옵션들이 깔려 있어요. 그럼 이제 누가, 무엇이 이 옵션들 중에서 선택을 할까요? 여기서 등장하는 게 바로 진화의 강력한 엔진, 자연선택입니다. 자연선택, 이걸 뭐랄까, 거대한 오디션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면 쉬워요. 심사위원은 바로 환경이고요. 중요한 건 누가 제일 잘나고 힘이 세서 뽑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그 특정 환경에 가장 잘 들어맞는, 즉 핏이 좋은 개체가 살아남아서 자손을 남길 기회를 더 많이 얻는 거죠. 그러니까 최고가 아니라 최적이 살아남는다는 것, 이게 핵심입니다. 이게 말로만 들으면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아주 유명한 후추나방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게요. 옛날 산업혁명이 일어나기 전이었어요. 그때 영국 숲의 나무들은 이끼 때문에 대부분 밝은 색이었죠. 자, 이런 하얀 도화지 같은 배경에서 새들 눈에 안 띄려면 어떤 색 나방이 유리했을까요? 뭐 당연히 흰색 나방이었겠죠?
그런데 산업혁명이 빵 터지면서 공장에서 시커먼 매연이 뿜어져 나왔어요. 숲의 나무들이 전부 검게 그을려 버렸죠. 갑자기 게임의 판이 백팔십 도 뒤집힌 거예요. 이제 하얀 나방은 나 잡아봐라 하고 광고하는 꼴이 됐고요. 반대로 예전엔 눈에 잘 띄어서 맨날 잡아먹히던 검은 나방이 완벽한 보호색을 얻게 된 거죠. 결과요, 정말 놀라웠어요. 검은 나방의 숫자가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늘어났습니다. 바로 환경이 직접 이번엔 검은색이 더 좋겠어 하고 선택을 해버린 겁니다.
자, 그럼 변이라는 재료와 자연 선택이라는 엔진, 이 두 개의 퍼즐 조각을 기가 막히게 맞춰낸 사람이 있었으니 그가 바로 찰스 다윈입니다. 다윈의 이 위대한 아이디어가 이 모든 걸 어떻게 설명해내는지 한번 들여다볼까요?
다윈의 이론은 사실 아주 간단한 사 단계로 정리할 수 있어요. 첫째, 일단 자손을 생각보다 훨씬 많이 낳아요. 그리고 걔네들은 다 조금씩 다르죠. 둘째, 자원은 한정되어 있으니까 살아남기 위한 치열한 경쟁이 벌어집니다. 셋째, 이 경쟁에서 누가 이기냐? 바로 그 환경에 가장 잘 맞는 녀석이 살아남아서 짝짓기를 하죠. 이게 바로 자연 선택이고요. 그리고 마지막, 이게 진짜 중요한데 그 살아남는 데 유리했던 특징이 자식한테 그대로 유전된다는 거예요. 이 과정이 수천, 수만 번 반복되다 보면 어느새 그 집단 전체가 서서히 바뀌게 되는 거죠.
이걸 기린목 이야기로 풀어보면 확 와닿을 거예요. 예전에는 라마르크라는 사람이 기린이 높은 나뭇잎 먹으려고 목을 쭉쭉 뺐더니 그게 길어져서 자식한테 물려졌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우리가 헬스 열심히 해서 근육 키운다고 우리 아이가 근육맨으로 태어나진 않잖아요. 이건 틀린 생각이었죠. 다윈의 설명은 훨씬 더 논리적이에요. 원래부터 목이 좀 짧은 기린, 중간 기린, 좀 긴 기린 이렇게 다양하게 있었다는 거죠. 그 중에서 당연히 목이 긴 녀석들이 먹이 경쟁에서 이겼을 거고 더 잘 먹고 잘 살아서 자손도 많이 남겼겠죠? 이 당연한 과정이 아주 아주 오랫동안 반복된 결과가 지금 우리가 보는 목 긴 기린인 거예요. 정말 간단하죠? 네, 지금까지 우리는 진화가 어떻게 일어나는지 그 과정을 살펴봤어요. 그럼 이제 그 결과물은 어떨까요? 진화가 만들어낸 그 엄청난 결과, 바로 지구라는 거대한 도서관을 가득 채운 생물 다양성에 대해 이야기해 볼 시간입니다.
이 생명의 도서관은 크게 세 가지 레벨로 볼 수 있어요. 먼저 가장 작은 단위, 유전적 다양성이 있어요. 이건 뭐냐면 같은 종, 예를 들어 호랑이라는 책이 있는데 판본마다 조금씩 내용이 다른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은 종 다양성이에요. 도서관에 호랑이 책만 있는 게 아니라 사자책, 고양이 책 이렇게 얼마나 다양한 종류의 책이 있느냐 하는 거죠. 마지막으로 가장 큰 개념, 생태계 다양성입니다. 이건 도서관 자체가 숲, 바다, 사막 같은 여러 테마관으로 나뉘어 있는 거예요. 이 세 가지가 모두 풍성해야 진짜 건강한 도서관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여기 차트 한번 보실까요? A숲이랑 B숲이 있어요. 둘 다 나무 종류는 네 가지로 똑같아요. 근데 어느 쪽에 더 건강해 보이세요? A숲은 한 종류가 무려 칠십 퍼센트를 차지해요. 만약에 이 나무에만 퍼지는 치명적인 병이 돌면 어떻게 될까요? 숲 전체가 거의 전멸할 수도 있겠죠. 반면에 B숲은 네 종류가 이십오 퍼센트씩 골고루 있어요. 한 종의 문제가 생겨도 나머지 나무들이 꿋꿋하게 버텨줄 수 있겠죠. 그러니까 다양성은 단순히 종류의 개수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균등함, 밸런스가 정말 중요하다는 겁니다.
새로운 종이 어떻게 탄생하는지 그 완벽한 예시가 바로 다윈에게 영감을 줬던 갈라파고스 핀치새 이야기예요. 자, 들어보세요. 아주 오래전 어떤 핀치새 한 종이 우연히 이 섬에 도착했어요. 그리고 이 핀치새들이 먹을 게 다 다른 여러 섬으로 뿔뿔이 흩어졌죠. 그러자 각 섬의 환경에 맞춰 자연 선택이 시작된 거예요. 어떤 섬에서는 단단한 씨앗을 부숴먹기 좋게 부리가 두꺼워졌고, 다른 섬에서는 꽃 속에 꿀을 빨아먹기 좋게 부리가 길고 얇아졌어요. 이렇게 수백만 년 동안 서로 다른 환경에서 고립돼 살다 보니까 나중에는 너무 달라져서 서로 짝짓기도 할 수 없는 완전히 다른 종이 되어버린 겁니다. 이게 바로 새로운 종의 탄생, 종분화입니다. 그런데 수십억 년에 걸쳐 만들어진 이 경이로운 생명의 도서관이 지금은 정말 심각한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이제는 이 이야기를 현재로 가져와서 이 소중한 다양성을 우리가 어떻게 지켜야 할지 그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해봐야 할 것 같아요. 네, 안타깝지만 이 위협의 가장 중심에는 바로 우리 인간이 있습니다. 숲을 밀어버리고 서식지를 조각내고 필요 이상으로 많은 생물을 잡아들이고 또 환경을 오염시키고 기후를 변화시키죠. 심지어 아무 생각 없이 들여온 외래종 하나가 그 지역의 토종 생태계를 완전히 박살내는 경우도 비일비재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좌절만 할 순 없겠죠. 희망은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가 파괴했다면 다시 복원할 수도 있어요. 도로 때문에 끊어진 동물들의 길을 생태 통로로 다시 이어줄 수도 있고요. 오염을 줄이고 기후변화에 맞서 싸우는 것, 불법적인 사냥을 막는 것, 이 모든 것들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입니다. 결국 문제를 만든 것도 우리지만 해결할 수 있는 열쇠를 쥔 것도 바로 우리 자신이라는 거죠. 수십억 년 동안 이어져 온 이 거대한 생명의 이야기는 아직 완결된 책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해서 새로운 페이지가 쓰여지고 있죠. 그리고 그 다음 챕터의 저자는 바로 우리 인류입니다. 우리는 과연 이 이야기 속에서 어떤 역할을 맡게 될까요? 이 놀라운 도서관을 지키는 수호자가 될까요? 아니면 마지막 페이지를 찢어버리는 존재가 될까요? 그 질문에 대한 답은 우리 각자의 선택에 달려있을 겁니다.